<laughs> 괜찮아, 괜찮아. 엄마 치울게.
안녕하세요. 해솔맘 루비다입니다. 오늘은 제가 두 달째 꿈비 젖병 살균 세척기를 사용하고 있거든요. 그 사용 후기 어떻게 활용하고 있는지 브이로그로 담아봤습니다. 일단 저는 소량의 설거지를 꿈비 젖병 살균 세척기로 세척하고 있어요. 물로 한번 헹궈서 넣고 세제를 넣은 다음 물을 붓고 표준으로 실행해줍니다. 세척이 되는 동안 저는 해솔이 양치를 시키고
아그 잘하네.
양치를 하는데 좀 시간이 오래 걸려요. 어푸어푸 장난하는 걸 좋아하거든요.
오랄랄랄랄랄랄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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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프. 오랄랄랄랄랄랄라. 어프. 오랄랄랄랄랄랄라. 오랄랄랄랄랄랄라. 어프. 뒤에 조심하고. 오랄랄랄랄랄랄라. <laughs> 아, 먹으면 안 되고. 뒤에 조심, 뒤에 조심. 해솔아, 해솔아. 어랄랄랄랄랄라. 조심. 퇴. 먹으면 안 돼요. 아. 퇴. 아. <laughs> 해솔이 세수. 세수, 세수 어떻게 해요?
세수를 시킵니다.
세수.
세수도 좀 오래 걸려요. 저렇게 물장난을 하거든요. 씻기고 옷 갈아입히고 하다 보면은 등원 준비 시간이 꽤 걸리는데 이때 저는 설거지를 하지 않고 꿈비 젖병 살균 세척기가 설거지를 해주니까 좀 좋은 것 같아요.
아, 살살살살. 해솔이가 해봐, 세수. 네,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시간 활용 면에서 저는 만족하면서 사용하고 있습니다.
미안해. 해솔이가 해봐, 세수. 세수 해보세요. 세수 어떻게 해?
또 살균도 되고 보관까지 되니까 따로 제가 신경 쓸 게 없어서 좋더라고요.
세수? 아이, 잘하네.
급히 등원을 시킵니다.
다리 엄마?
바로 1분 거리인데 한 10분은 걸려서 가는 것 같아요.
비둘기 친구.
안녕. 비둘기 친구 봤으니까 어린이집 가자. 자, 아이, 가야지. 비둘기 친구 봤잖아.
이제 등원을 합니다. <laughs>
빠빠빠빠. 감사합니다.
집에 들어오니까 세척이 끝나고 살균 건조가 시작됐고 오랜만에 오전 일정이 있어서 저는 분주하게 준비하고 출발했어요.
아, 왜 카메라 켜니까 긴장하고 그래.
카메라를 켜니까 약간 긴장하시더라고요.
천천히 천천히요. 생각하면서 자리에 앉았거든? 근데 환경이라는 거야. 이렇게 말하는 건데 정리된 내용인 거예요. 시작!
내가 좋아하는 다큐 제작을 할 수 있는 기회가 찾아왔다.
내가 좋아하는 다큐 제작을 할 수 있는 기회가 찾아왔다.
일정이 끝나고 집에 돌아가는 길이에요. 오랜만에 일을 했더니 좀 살아있는 기분이었어요. 집에 들어와서 보관 모드로 변해 있는 걸 봤어요. <laughs> 깨끗하죠? 사촌 동생을 깨워서
그치.
밥을 먹으러 갔습니다. 식사를 마친 후 해솔이 하원을 시킨 다음 놀이터에서 한바탕 신나게 놀았습니다.
엄마, 이모. 이모 어딨어, 이모.
집에 돌아온 후 해솔이가 어린이집에서 사용한 식판과 수저 세트를 물로 애벌 설거지를 한 뒤
근데 수저가 없지? 아이고, 수저가 없어서 당황했어.
꿈비 젖병 살균 세척기에 넣어서 돌립니다. 세척 후 살균 건조되고 아침까지 보관이 되니까 따로 신경 쓰지 않아도 좋더라고요.
그렇지. 이거 버리고. 이건 냠냠냠냠 해. 냠냠.
다음날 아침 저는 좀 일찍 일어나서 등원 준비를 합니다. 보관 모드를 종료한 뒤 뽀송 깨끗해진 식판과 수저 세트를 해솔이 등원 가방에 넣어요. 그 다음은 해솔이가 좋아하는 곰돌이 테이블 매트를 세척한 후 꿈비 젖병 살균 세척기로 살균과 건조를 합니다.
해솔아, 해솔이 맘마 먹자.
푹 자고 일어난 해솔이 아침 맘마 타임!
일로 오세요.
<laughs> 해솔이가 좋아하는 곰돌이 테이블 매트를 꿈비 젖병 살균 세척기에서 꺼내서 직접 깔도록 하고 있어요.
해솔이가 좋아하는 곰돌이 매트. 해솔이 이거 가서 깔으세요.
해솔이가 테이블에 직접 까는 걸 좋아하거든요.
해솔이 곰돌이 매트.
시간이 걸리더라도 기다려주고 있습니다.
<laughs> 곰돌이 매트. 응. 옳지. 매트 깔아봐. 옳지. 아이, 잘했어요.
해솔이가 사용하고 있는 매트, 식기, 그릇은 다 꿈비 젖병 살균 세척기가 세척, 살균, 건조, 보관까지 해줬어요.
푸딩이 아니, 해솔이 아니. 어우, 잘 먹네. <laughs>
젖병부터 식기까지 다양하게 세척 가능하니까 오래오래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아요.